안녕하세요. 먹자 캠핑입니다. 오늘은 하남에 있는 메이저카, 그 리무진 캠핑카를 만든다고 하는 메이저카 업체를 방문을 해봤고요. 그래서 그 리뷰를 좀 남기려고 합니다. 자, 드디어 메이저카에 도착했습니다. 이 차도 팝업이 된다고 해서 이 차를 구경을 갔는데요. 이때 당시에는 팝업되는 차량은 없었어요. 그래서 팝업된 모양은 보지를 못하고 왔습니다. 아, 그게 상이고, 그리고 저기 이거를 옆으로 치워봐봐. 그러면 이제 얘가 여기, 얘 이제 꽂혀서, 저기 밑에 보면은 봉으로 해가지고,
거기다 올리는 거야?
얘가 이제 여기서 올라가는 테이블이 되는 거지, 이게. 이게 테이블이 되는 거고.
잘 때는 이게 뭐를 깔아야 되나?
그렇지, 우리가 어차피 이불 깔고, 그러게, 여기는 푹신푹신한데, 요게 딱딱하네. 딱딱하고, 여기는 레일로 되어서, 여기가.
이렇게 저기 보는 거네.
근데 여기가 폭이 이 정도네. 생각보다 깊지가 않네요. 저기에 밑에 보니까 전기시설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, 여기가 조금, 그러면 이쪽 칸은 좀 넓겠죠. 그렇지. 여기는 이렇게 한 뼘이 좀 넘는 거고. 이게 좀 길어서 많은 짐을 넣을 수가 있고, 주행 중에도 여기다가 짐을 넣을 수가 있고. 아, 근데 이거는 그냥 모양이지 여기다가 짐을 싣기는 어려울 것 같고. 아, 여기가 좀 홈이 파져가지고 이렇게 평평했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홈이 파졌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뭘 올릴 수도 없고, 여기. 자, 여기가 보고 싶은데. 자, 여기는 그냥 짐을 좀 놓을 수는 있는 폭이 나오는 것 같고, 요거는 뭐지? 어떻게 하지? 아, 이렇게. 이렇게 찍찍이로. 아, 그렇군.
이쪽도 마찬가지로 좀 수납하는 그 공간이, 예, 그렇게 좀,
아, 그래, 너무 좋아.
제가 청소하는데 그래도 편하게 신으세요. 어제 두 분 타실 거면 오밴드 좋죠.
여기는 나는 영상으로 봤을 땐 여기가 홈이 있을 줄 알았는데 홈이 없네요.
이렇게 세 좌석 안 나오고 걔는 단독 두 좌석이 너무 좋죠.
그리고 이게
더 좋지, 그러면.
여기 가운데가 통유리니까.
이렇게 올라가는 거.
이거 차 옵션이 어때, 그러면?
이게 있는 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. 잠잘 때는. 그 이불 같은 게 좀 떨어지기도 하거든요. 자다 보면은. 이불이 크다 보니까 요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는데 요 정도 이렇게 있으면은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무시동 히터가 저 위에서 나오게 되어 있고.
그래서 저도 그리고 라운지가 제가 싫었던 거는 버튼으로 그 기어 변속 제가 투어러 11인승 한
여기가 핸드폰 충전기라고, 예, 들었고요.
200 정도 보시면 돼요.
여기는 지금 이런 거 보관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가 좀 좁아요. 여기가 좀 좁아서 그 아이스 커피 같은 걸 여기다 놓기에는 여기가 좀 좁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로지 이렇게 리모컨 그거를 꽂는 이렇게 자그마한 것만 꽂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.
440짜리는 사람들 여기가 1억 4일
3박 4일도 충분히 쓰세요.
냉장고.
충분하네.
충분히 써요.
270만 가져도 뭐
440이면 3박 4일 쓰 충분히 써요.
웬만한 것만 충분하다고.
그래서 지금 가격이 가장 좋을 때예요. 또 오른다고 했어요. 그리고 지금 침상도 저희 이태리 가죽으로.
네, 가죽 시트라 이태리 가죽이라 그러더니 정말 좋긴 좋다. 약간 엠보싱 같기도 하고.
카고만 그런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좌석도 이렇게 세 자리로 이렇게 놨는데,
그러니까 사륜
한번 앉아볼게요.
옛날식으로 이제 차 파는 사람
이야, 여기 앞이 굉장히 넓어요.
아, 이것도 다니에요?
굉장히 넓고.
아, 그래요?
<laughs> 여기, 아주 좋은데요?
좋지.
딱 시트는 이렇게 딱 좋은데.
바로 좋아 보이네. 이 사장님 차네.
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건요. 이렇게 의자 뒤에 모든 것들이 다 세팅되어 있는 차량들은 의자가 넘어가는 그 경계가 한계가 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. 우리가 캠핑을 갈 때 3, 4시간 정도 이렇게 운전을 한다 가정을 해보면 운전수는 괜찮겠지만 조수석에 타고 있는 사람이 의자가 젖혀지지가 않아서 잠잘 때, 졸 때 참 많이 불편합니다.
치사하게.
근데 좋긴 좋아요.
다
인테리어 디자인. 그래서 휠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.
그리고 저는 요 가운데에
그거 인테리어 디자인 안 하면 휠이 진짜 이상하거든요.
그러지.
예. 근데 휠 생각하면 라운드
가운데에 이 의자가 있지만 글쎄
그래야
그게 더 예쁘고.
여기에 앉기에는 좀 좁은 것 같아요.
이거는 바꿔볼 수 옵션을 줄 수 있는 거예요?
사람이 앉기에는.
그 대리지?
어린아이 앉아도 이게 뒤로 젖혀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불편할 것 같고, 그래서 차라리
그래도 이거는 뒤에 공간이 좀 많다. 이게 좀 당기면
얘를 없애는 게 낫지 않을까.
저기
저희는 지금 스타렉스도 이런 구조기 때문에 이 뒤에다가 짐을 많이 우리가 보관하고 있어서 이 차 여기가 좀 넓은 게 좋기는 해요.
당신은 다른 거
자, 그럼 제가 여기에 앉아가지고 이게 얼마만큼 젖혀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우리는 저거 타고 다니면은 저거 타고 다니면 위에 그냥 움직이면은 그냥 되게 되면은 그리고 뒤에다가 이제
이 정도로 당기면 여기가 조금,
그게 다야.
예, 이렇게 해서 만약에 여행 중에 졸립다.
지금 텐트 치기 싫어하셔서 이거
여행 중에 졸립다. 그러면 이게
이거는 돼. 뒤에 짐만 안 넣으면.
이 정도까지는 되네요. 그 뒤에 짐만 안 넣는다면 이대로 잠자는 것도 가능할 듯.
너무 좋죠. 사무실 준비해서 가면 뭐 충전소도 필요 없죠. 오늘 어닝도 안 다녔어.
오수가 없다는 거.
이거 청수통이 조금 10리터 작고 오수통도 여기서 이렇게 빼야 된다라는 게 좀 불편한 사항이고요. 오늘 메이저카에서 와서 이제 이거 스타리아 캠핑카를 한번 봤는데요. 저는 구조는 이렇게 이 조수석, 운전석 뒤에 여기 보면 이제 냉장고 깊이도 깊고 괜찮고 수전이 있는 것도 괜찮고 이 배합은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뭐 이렇게 쓸 수 있게 조리대식으로도 요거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. 근데 이 차는 여자들이 가장 선호하기에 뭐 좋게 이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. 근데 단점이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걸 선택하기에는 단점은 여기가 너무 딱딱하다는 거. 잠잘 때 저희는 이렇게 여기에다가 얇은 이불 하나를 깔고, 왜냐하면 겨울에는 이런 느낌이 차갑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얇은 이불 하나를 깔고 자는데 여기가 쿠션감이 더 있는 걸 깔아야 된다라는 거. 그러면 그걸 또 말아서 여기 어딘가에 보관하고 이래야 되는데 좀 자리를 좀 또 많이 차지하겠죠. 그래서 이게 좀 딱딱하다는 거.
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뭔가를 꽂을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좀 너무 작아요. 여기에다가 컵을 놓기도 애매한 사이즈고 그게 또 좀 단점이고. 자, 여기 여기 요렇게 된 데는 좋아요. 근데 여기에 요 자체로 약간의 굴곡이 있어서 굴곡이 좀 애매하게 져가지고 요렇게 굴곡이. 그래서 여기도 좀 폭이 뭘 놓기에도 좀 부족해요. 차라리 평평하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 미끄럼 방지 같은 걸 해놨으면 활용도가 좀 있을 것 같고, 수납 공간이 양옆에 너무 없어요. 수납 공간이. 그리고 이런 데도 뭐 이렇게 놓을 수는 있지만 좀 모양 각이 안 나오고, 그 다음에 이 창문을 여긴 요만큼만 냈잖아요. 차라리 수납 공간을 만들지 않을 거면 개방감이라도 주든가. 근데 여기는 두 가지를 다 놓친 그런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쪽에는 조금 그것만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리고 여기에 제가 원했던 취침 모드 그것도 지금 안 된다는 거. 그래서 색감은 이쁘고 좌석도 리무진 의자라 편하고, 근데 제가 원하는 몇 가지들이 충족이 안 돼서 다음 거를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.